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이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 주님은 큰 원리를 하나 제시하십니다. 마태복음 10장을 통해서 주님은 이제 12사도를 부르시고 그들에게 권능을 주시고 그들에게 할 일을 알리셨습니다. 파송도 하셨죠. 그리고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도 알려주셨습니다. 복음의 내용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또 너희를 영접하는 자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나 너희는 박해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성경이 너무 좋고 예수님이 너무 좋은 이유는 불리한 거, 불리해 보이는 것을 감추지 않아요. 영광스러운 약속도 제시하시고 이 약속을 누리고 약속의 성취를 맛보는 우리에게 분명히 어려움이 있을 것임을 알려주십니다. 고난을 미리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이 고난은 예수님의 12제자뿐만 아니라 그들의 사도적 공동체인 우리까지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죄를 회개하여 예수와 연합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들에게는, 그리고 그분의 제자로 살아가는 이들은 반드시 고난이 있어요. 오늘 본문 보세요. 17절 이하로 보니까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다. 물론 이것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의 일들이잖아요. 회당에서 너희들 채찍질을 당할 것이다. 고린도후서 11장 24절에 보면은 바울이 5차례에 걸쳐 39대의 채찍질을 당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거 이제 바울이 경험한 것이죠. 들어보세요.
고린도 후서 11장 24절입니다. 유대인들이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대단히 수치스러운 거죠. 그리고 대단히 고통스러운 거죠. 너희들에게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상당히 비유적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채찍질을 당하지는 않지만 그리스도 까닭에 우리가 곤란을 당하고 때로는 수모도 당하고 때로는 죽임도 당하는 것입니다. 또 18절에 보니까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런 일도 있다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잘 피부에 와닿지 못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우리가 우리나라 안에서만 좁게 생각해서 그래요. 우리가 오늘 열방을 위한 기도할 때 나이지리아 어떻습니까? 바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아요? 모로코도 마찬가지죠. 복음을 전하다 투옥된 성도들이 감옥에서 담대히 증거할 수 있도록, 이게 모로코를 위한 기도 제목이에요. 지금도 이런 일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불리한 내용을 감추지 않으시고, 너희가 믿는 것이 진짜이고 이 세상 주관자들 마귀와 사탄의 하수인들은 또 불구대치는 원수들은 너희들이 이 길 가는 것을 기뻐하지 않기에 발악을 할 것이다. 그러니 준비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고난을 미리 말씀하시는 것은 고난이 올 때에 깜짝 놀라 믿음이 충격받지 않도록 하기 위한 주님의 대비책이라 할 수 있어요. 이건 우리가 사도 명단 볼 때도 봤죠. 신약 성경에 사도의 이름이 네 번에 걸쳐서 나오는데요. 순서가 제각기 달라요. 물론 일치되는 건 있죠. 베드로가 제일 먼저 나오고 제일 마지막에는 항상 가룟 유다가 나와요. 사도인데 사도의 명단 안에 가룟 유다가 있다니. 물론 이제 나중에 대체되긴 했지만요. 아니 그럼 나지 말았어야 할 자, 나지 않는 게 더 좋았을 뻔한 그 자는 마귀였는데 주님이 마귀의 하수인을 사도로 뽑았다는 거야? 예수님 실수하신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응? 이 뜻에 대해 우리가 배웠죠. 미리 준비케 하시는 거예요. 사도 중에 이런 일이 있어서 나중에 알게 하시는 게 아니라 미리 기록하게 하심으로 대비케 하시는 겁니다. 주님은 항상 우리를 준비시켜 주세요. 사도들 중에도 이러한 일이 있었거든. 너희 중 일까 보냐? 알곡과 가라지가 같이 있다? 양떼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양털을 뒤집어 쓴 이리도 있다. 거짓 선생과 거짓 선지자 말하는 거예요. 주님은 미리 준비시켜 주시는 분이세요.
또한 고난에 대한 예언이 성취될 때 그것으로 오히려 그들의 믿음이 확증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18절 후반에 보니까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네. 과거의 선지자들이 그랬죠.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 고난받았습니다. 우리가 고난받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고 있는 것이고 내가 바른 길 가운데 있는 것이니 이상하게 생각할 거 없다. 오히려 준비하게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그럼 예수 믿는 것은 이렇게 어려움 덩어리군요. 저는 안 믿을래요. 이렇게 반응하실 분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 주님은 제자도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공사를 할 때 미리 셈하지 않고 미리 준비하지 않고 미리 견적 내지 않고 무리하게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일단 시작부터 하는 사람이 있느냐? 공사를 못 마치면 사람들이 비웃지 않겠느냐? 그러시죠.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작은 병력으로 더 많은 사람을 어떻게 이길 것인가? 미리 궁리한 이후에 싸움을 할지 말지 결정하지 않겠느냐? 제자도 마찬가지다. 주님 말씀하세요. 처음에는 그냥 뭐 뜨거운 마음으로 시작했다가 영적 생활에 있어 이런 경고를 무시한 채 시작해버렸다가 넘어져요. 아, 저 봐라. 어? 혼자 예수 믿는다고 나발 불다가 제풀에 그냥 나가 떨어졌구나. 이렇게 되지 않겠느냐. 우리 주님은 제자로 막 삶을 시작하는, 사도로 삶을 막 시작하는 이들에게 이런 경고를 탁 주시면서 마음을 단단히 먹게 하세요. 저는 이제 교인 등록을 하시거나 세례를 받으시는 분들에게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지금 참 좋으실 겁니다. 기도응답도 받으시고 성경을 알아가는 재미도 있으시고 모일 때마다 참 즐겁고 그럴 겁니다. 그러나 가끔 하나님이 언젠가 한 번은 하나님이 구름 속에 자신을 가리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을 겁니다. 이건 제가 헌신하는 분들에게도 종종 하는 얘기예요. 또한 매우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한때는 매우 가까웠던 이들에게 상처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고난을 대비하라 하시면서 무슨 말씀을 하세요? 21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예수님은요, 거리낌이 없으세요. 너희가 복음을 따르는 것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할 때에 이전 본문에서 이런 말씀하셨죠. 사람의 가족이 자기 집안 식구가 자기의 원수가 될 수 있다. 내가 온 것은 칼을 주러 왔다. 아버지와 아들이, 며느리가 어머니와 우리 예수님은 복음을 따르는 것 때문에 분명히 갈등이 있을 것임을 알려주십니다. 보세요. 마태복음 10장 21절에 형제가 형제를, 가장 가까운 형제가 또 다른 형제를 내어줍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 내준다. 이 세상에 부성보다 모성보다 강한 게 어디 있어요? 그런데 예수를 따르는 것 때문에 가족 안에서도 갈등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자, 나보다 더 가족을 사랑하는 자 합당치 않다. 나의 어머니와 아버지, 나의 형제는 바로 나를 따르는 자들이다. 주님 말씀하시죠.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시는 이유는 뭐라고요? 대가를 분명히 알려주어서 미리 준비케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어려움이 있을 것임이 예언에 기록되어 있으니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확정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 길에 들어선 자가 마음을 단단히 먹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강사는요, 이번 학기에 뭘 배울 것이고 몇 페이지를 읽을 것이고 숙제가 이러이러할 것이니 마음을 어떻게 먹어야 될지 미리 알려줍니다. 이 대학 가서 첫 강의 때는 이제 한번 들어보고 수강 신청을 바꿀지 계속 진행해 나갈지 결정하잖아요. 그런 겁니다. 좋은 강사는 그것을 꼭 알려줍니다. 좋은 운동 코치도 마찬가지죠. 당신이 지금 호기롭게 시작했지만 식단도 지켜야 됩니다. 매일 이 시간에 나와서 운동을 해야 됩니다. 나한테 듣기 싫은 잔소리도 들을 겁니다. 당신이 목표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대가를 치를 겁니다. 이걸 알려주는 코치가 좋은 선생이에요. 일단 시작하세요. 제가 나중에 힘든 건 다 알려드릴게요. 이런 사람은요, 돈 벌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어떤 선생님은 그랬어요. 이러이러한 대가를 너희가 치러야 될 것이고, 이러이렇게 공부해야 될 것이고, 이런 이런 숙제를 해야 될 것이고, 수업에 3번 이상 빠지면 탈락이 될 텐데 지금 바로 결정해. 난 너희들에게 구걸하고 싶지 않아. 포기하고 싶은 사람은 이 시간 끝나고 다 나가도 좋아. 예수님은요, 당신이 진짜이기에, 복음으로 말미암은 삶이 진짜이기에 우리에게 이러한 대가도 있을 것임을 알려줍니다. 다시 한번 첫 번째 반박을 생각해 보시죠. 목사님, 나는 이렇게 예수 믿는 게 어려울 거면은 안 믿을래요. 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이것보다 더 큰 영광스러운 대우가, 상급이 있는데 이건 아무것도 아니죠. 이 땅에서 우리를 박해하는 자는 기껏 몸만, 물질만, 현재 일들만 우리에게 어려움을 잠깐 줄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영혼에 대한 것을, 영혼에 대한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그것은 누구도 뺏을 수 없는 것이죠. 영원에 대한 것을 우리의 몸과 영혼뿐만 아니라 영원히 누릴 수 있는 상급에 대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니 계산해 보면 주님께 속한 게 더 좋은 거죠.
너희가 미움을 받을 것이다. 분명히 대가를 계산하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마음을 분명히 세우시기 바랍니다. 뭐 예수 믿는 거 좋은 거겠지? 아닙니다. 분명히 딱 자리를 잡고 앉아서 흰 종이를 펴고 내가 잃을 것과 얻을 것에 대해서 써봐야 됩니다. 예수 믿는 것은 이 세상에서 유일한 남는 장사예요. 유일한 남는 장사예요. 그러니까 지성이 있는 자들이 그리스도를 안 믿는다는 것은요, 예수 믿는 것이 불합리해서가 아니라 안 믿기를 고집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제가 여러분께 나누고 싶은 것은 주님께서 이 제자도에 대한 대가를 계산하라 하실 때에 우리에게 강인함과 순결함을 요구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보면 16절 보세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제자들을 파송하고 또 우리들을 파송하실 때 주님이 염려하셔요. 걱정하셔요. 잘해야 될 텐데 안쓰러워하셔요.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도다. 양은 이리를 못 이겨요. 이리는 양을 반드시 잡아먹죠. 그러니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보세요. 뱀같이 지혜로워라. 지혜만 강조하지 않아요. 지혜만 강조하지 않는다고요. 어떤 부모가 자식을 키울 때 착하게만 살아, 착하게만 살아, 착하게만 살아 이렇게만 강조하고 학교도 안 보내, 운동도 안 시켜, 기본적인 교양도 안 가르쳐, 이런 사람은 가짜 부모예요. 우리 주님은 물론 지혜로워야 된다. 뱀같이 지혜로워. 이건 이제 뱀의 사악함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지혜가 있어야 돼. 총명해야 돼. 지식이 있어야 돼. 분별을 잘해야 돼. 동시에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순결과 지혜로움을 동시에 갖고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순결함이 세상의 악에 지배받지 못하게 하라. 동시에 머리를 써라. 지혜를 써라. 거기에 대한 예가 오늘 본문에 분명히 나와 있어요. 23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이 피하라가 중요해요. 콘스탄티노플 대제가 밀라노 칙령을 반포하기 전까지 교회 안에는 이상한 풍습이 하나 있었는데 초대교회 안에는 순교지상주의 풍조가 있었어요. 너도 나도 순교를 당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러면 더 영광스러운 구원을 얻을 것이라는 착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진짜 순교인지 가짜 순교인지 판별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주님은 무식하게 무조건 목부터 내어놓지 말라 하셔요. 자, 보세요. 23절. 너희를 박해하거든 그 박해를 온몸으로 받고 죽임을 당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말씀 안 하는 거예요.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순결의 마음, 복음에 대해 타협하지 않는 거죠. 또한 지혜로운 마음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금 부르실 때가 아니니 내가 공연히 여기서 내 몸을 해함을 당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곳으로 가야겠다. 옮기는 것입니다.
피하라는 비굴한 일이 아니에요. 순교 지상주의에 빠진 이들은 너 피해? 너 변절자. 이런 일들이 로마 시대에 실제로 있었어요. 모든 로마 시민들에게, 모든 제국의 시민들에게 황제의 이름으로 제사하고 제사장들에게 표를 받아 증서를 제공하지 않으면 다 잡아들이겠다. 그리스도인들은 그거 안 했잖아요. 이러한 환란이 있을 때 도망간 자를 변절자라고 욕하는 일들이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아니요. 피하는 거. 싸울 때와 피할 때를 분별하는 지식은 너무나 중요해요. 여러분, 날이 지금 이제 꿉꿉하잖아요. 불쾌지수 높아지잖아요. 이럴 때 화나는 일이 있다고 하면 무조건 싸우는 게 지혜로운 일입니까? 그게 바보죠. 싸움은요, 그런 때 하는 게 아니에요. 내 가족을 위해서 누군가 공격할 때 싸우는 일이 있을 수 있겠죠. 피할 일과 싸울 일을 구별하는 것은 신자의 바른 태도입니다. 이건 전도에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이 복음을 들을 준비도 안 돼 있어요. 그때 귀한 복음을 다 풀어내지 말라 그래요. 돼지에게 진주 목걸이를 던지지 말라 그래요. 주님은 준비된 자에게 복음을 전하라 하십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자에게 다 복음을 전해야 되지만 복음을 거부하는 자에게는 구걸하지 말라 하시는 것입니다. 이 지혜와 순결, 주님은 우리에게 제자가 됨에 있어서 지성을 쓰고 바른 의지를 쓰고 바른 정서를 쓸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상급을 한번 찾아봅시다. 22절 보세요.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견딤이 구원의 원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미 그들은 주님과 관계가 있어요. 이미 거듭난 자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제자입니다. 이 말은 그들의 견딤은 그 사람이 구원받았음을 추론할 수 있는 증거가 되니 너희가 끝까지 견디다 보면 너희가 진짜 부름받은 자임을, 너희가 선택받은 자임을, 너희가 임마누엘을 경험하고 있는 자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 견딘 가운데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우리가 주일에 이스라엘 동편을 차지한 두 지파 반에 대해서 봤죠. 그들은 이미 땅을 얻었지만 같이 강을 건너서 싸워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이미 승천하셨지만 나는 끝났다 하지 않으시고 우리와 같이 싸우셔요. 언제까지요? 우리가 끝까지 견뎌서 영원한 구원, 몸의 구원을 입을 때까지 우리와 함께 싸우시고 우리와 함께 아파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고난당하시고 우리와 함께 눈물 흘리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한 집안의 가장이었어요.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요셉의 이야기가 출생 이후에 뚝 끊겨요. 그리고 예수님 공생애 때 아버지에 대한 얘기가 하나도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추론할 수 있냐면 이른 시기에 죽었을 것이다. 그 당시에 평균 수명이 대단히 짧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집안의 첫째잖아요. 게다가 목수였어요. 목수는요, 오늘날 고급 인력 목수가 아니에요. 로마 식민지 시대의 목수는 몸을 쓰는 노가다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육체 노동자로서 유다, 야고보, 자기 모친을 비롯해서 많은 형제와 우리 여동생들의 아빠 노릇을 해야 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돈을 벌어 집안을 건사시키는 게 얼마나 무거운 일인지 아셔요. 우리를 위로할 수 있어요. 우리 주님은 견디는 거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아셔요. 몸을 가져보셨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한번 견뎌봐. 내가 천국문 열어줄게. 이런 자세가 아닙니다. 내가 인자여 하나님의 독생자였지만 이 땅에서 견딘 것 눈물과 수고를 다 경험했다. 이제 나도 너희와 함께 그 눈물을 흘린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제자로 살아가는 것은 너 혼자 부득부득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증거니라 말씀하십니다. 23절은 난의 구절입니다. 이 동네에서 너희를 핍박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니지 못하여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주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의 모든 영적 이스라엘의 모든 자들에게 복음이 전하기 전까지 주님께서 기회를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의 굳은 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한 언약의 약속에 신실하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택자들이 다 구원을 받으면 그때 오신다는 말씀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 주님은 참으로 탁월하시다라는 것을 봐요. 19절 20절을 보니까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래요. 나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처리하지? 어떻게 감당하지? 어떻게 얘기하지? 여러분 뒤에 보세요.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이거는 뭐 준비하지 말란 뜻이 아니에요. 너희가 두려워할 그 순간에, 내 이름으로 살아가는 제자의 삶에서 두렵고 힘든 그 순간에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세상 사람인 것 마냥 두려워 떨지 말아라. 내가 있지 않느냐? 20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성령께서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마. 할 말을 주실 거야. 해결책을 주실 거야. 어떻게 인내해야 되는지 그 마음도 주실 거야. 바로 윗절 보세요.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방법도 염려하지 마. 내가 새로운 방법을 열어줄 거야. 또 할 말, 내용에 대해서도 염려하지 마. 내가 할 말뿐만 아니라 방법까지 알려줄 테니 걱정하지 마.
분명한 고난이 있을 것임을 알려주시면 주님은 염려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를 끝까지 견디게 해줄게. 내가 도와줄게. 주중에 어떤 분이 저에게 물어보셔요. 목사님, 구원받은 사람도 걱정하고 염려할 수 있나요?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되게 실제적인 질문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실제로 염려하고 걱정하는데 스스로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고 떠벌리고 다니는데 이렇게 걱정이 많으니 혹시 내가 구원받은 게 가짜는 아닐까? 질문하신 분에게 그런 의문이 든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요. 그래서 가장 많이 기록된 명령 중에 두려워하지 마, 염려하지 마가 제일 많아요. 무슨 말이에요? 신자라 해도 염려할 수 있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믿음 좋다는 사람도 이제 막 한 걸음을 뛴 것 뿐이에요. 영화의 땅에 있는 사람에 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육신의 몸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 불완전해. 그런데 주님은 여전히 두려워하고 겁먹어하고 이렇게 내가 제자로 살 수 있을까 주저하는 우리에게 뭐라고 하세요? 19절 보세요. 어떻게, 방법도 염려하지 말고 무엇을, 내용도 염려하지 마. 네가 염려해서 뭐 바뀐 거 있니? 제자로 살아가는 거 네 힘으로 하는 것 같지만 제자로 부른 내가 하는 거야. 여러분, 우리 봤잖아요. 12 제자를 비롯해서 모든 사명자들은 제가 제자 되겠습니다. 신청서를 냈습니다. 이래서 제자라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예수님이 일일이 찾아가 나를 따라오너라 하신 거예요. 그러니 이 견딤도 주님이 책임지시는 것이다. 염려하는 순간 있으나 그때에도 손 뻗으면 도와주신다. 어떻게? 방법도 알려주시고 무엇을, 내용도 알려주신다. 이게 우리의 배짱 아니에요? 우리 믿음의 배짱 아니냐고요. 우리 신자들은 세상에서 한 줌 모래와 같아요. 있으나 없으나 마나한 사람처럼 보일 때가 있다고요. 그러나 온 우주보다 크신 분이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주님이 되어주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맏형이 되어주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친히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우리 주일에 말씀 받은 것처럼 친히 우리를 위해 싸워주셔요. 그러니 고난이 있음을 직시합시다. 박해가 있음을 직시합시다. 예수 믿고 살아가는 거 쉬운 거 아니에요. 불구대천의 원수, 마귀와 세상과 육신이 싫어한다고, 방해한다고, 유혹한다고. 우리가 진짜는 증거예요. 그러나 여전히 염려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주님이 염려하지 마. 도와줄게. 끝까지 버텨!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그랬어요. 어떻게 됐든 발을 붙이고 버텨! 도망가지 마. 뒤로 물러가지 마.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내가 하나님 나라의 일함을 네가 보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아마 오늘 말씀은 금요기도회에 오신 분들이라면 받을 만한 말씀이어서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얼마나 제자로 살아가는 게 힘드십니까?
예수 믿고 제대로 한번 살아보려 할수록 우리는 한숨을 짓습니다. 아유, 쉽지 않다. 그러나 염려하지 마세요. 주님이 견디게 하시고 함께 하시고 성령이 내용과 방법까지 다 알려주시니 두려워하지 말고 일 갑시다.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주셨으니 두려워지도 않고 겁내하지도